중국 교포들의 토설기도. 참 이상하네. 지난주만 해도 여기저기 다니고픈 마음이 커서 바람났다고 글까지 썼다. 그런데 이번 주 월요일에 중국 교회의 교포들을 모시고 필그림 하우스에 도착하자 그 바람이 잠잠해졌다. 주님이 바람을 일으키셨을까? 그 이유를 나중에 알게 됐다. 지난해 추석 때 우리 부부가 먼저 그 교회를 방문한 터라 거의 아는 이들이다. 목사님 부부와 여성도들의 얼굴을 뵈니 반갑다. 사박 오일 동안 한국을 누빌 생각에 흥분한 열한 명은 왁자지껄 경쾌한 소리로 차 안을 메웠다. 미리 준비한 간식을 먹으며 가평으로 세 시간쯤 달려 도착했다. 뙤약볕이 내리쬐어도 우리의 순례를 막을 수는 없었다. 천로 역정의 주인공인 크리스천을 따라 우리도 천국 가는 길을 걸었다. 소문으로만 듣던 이 길을 직접 참여해보니 감동이다. 담임 목사님이 가이드하며 상세한 설명을 해주시니 처음 접한 성도들도 이해하며 관람했다. 등산 코스처럼 산길을 따라 가다 보니 한 시간 반 가량이 훌쩍 지났다. 저녁 식사를 하고 필그림 하우스의 여러 방들을 살펴봤다. 예배실과 기도실, 카페 등 의미 있는 이름들과 잘 지어진 공간들이 신선했다. 옥상에 올라가니 개인 기도실이 보였다. 깊은 산 자락에 둘러싸인 경관이 눈앞에 생생하고 상큼한 공기는 맛나게 느껴졌다. 안식과 묵상을 하기에 적당한 곳이다. 숙소에서 잠시 쉬기로 했다. 여자들은 두 방에서 나눠 자기로 했는데 딱히 정한 것도 아닌데 나와 오륙십 대 권사님들 네 명이 같이 쓰고 옆방은 여목사, 장로, 평신도 등 다섯 명이 쓰게 됐다. 이때까지만 해도 왜 이런 구성원으로 나눴는지 아무도 몰랐다. 잠시 후 옆방에서는 깔깔호호 웃음소리가 끊임없이 우리 방까지 흘러왔다. 우리 방은 아무래도 조용한 사람들이 모였거니와 나와 초면인 사람이 둘이나 있으니 조심스러웠을 것이다. 한 사람이 슬며시 옆방으로 건너가 그들의 수다에 합세했다. 얼마 후에 또 한 사람도 건너갔다. 나와 나문이는 누워서 휴식했다.
밤 여덟 시에 우리는 침묵 기도실에 가서 조용히 기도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갔다. 피곤한 몸을 뉘었지만 나는 쉬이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다 늦게 잠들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더니 빗소리가 들렸다. 창가에 앉아 묵상책을 펴보며 말씀을 묵상하고 적었다. 어느새 다른 분들도 모두 일어났다. 기도를 따로 할 수가 없어 이들 앞으로 앉았다. 아직 한 시간 이상 여유가 있었다. 권사님들에게 묵상을 아느냐고 물었더니 잘 모른다고 했다. 간단하게 설명한 후에 나의 묵상의 말씀을 나눴다. 그리고 여기에 오기 전 기도하여 받은 중국 교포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고 성경을 펴서 읽어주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 중국교회의 성도님들이 복음을 듣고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으니 감사하다고 설명했더니 아멘 아멘으로 화답했다. 지난번 방문 때 내 책 토설기도 속이 뻥 뚫리는 기도를 선물로 드렸었는데 여기 있는 한 권사님에게 전달되어 은혜 받았다고 한다. 토설기도 주제로 자연스레 대화가 이어졌다. 내 간증을 하는데 나도 모르게 울컥했다. 권사님들은 눈물을 훔쳤다. 여러 번 토설기도에 대해 간증을 했지만 이 시간은 정말 특별했다. 성령님이 이곳에서 우리 영혼을 만지고 있었다. 내 간증이 마치자 초면이었던 권사님이 사모님의 간증을 들었으니 이제는 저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남편이 작년에 세상을 떠났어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모두 남편이 없어요. 하면서 아픈 속내를 드러냈다.
그러자 다른 이들도 눈물 콧물을 닦았다. 모두의 얘기를 들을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 우리는 둥글게 손을 잡았다. 주님께 우리 마음을 털어놓는 기도를 하자고 말하자 봇물이라도 터지듯 아예 엉엉 울면서 통성기도 했다. 이곳이 침묵을 권장하는 곳이지만 막을 수 없었다. 기도가 마무리되자 나는 한 분씩 꼭 안아드렸다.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심을 느낄 수 있었다. 권사님들은 우리 방에 인원을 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어제까지 내가 왜 한국을 와야 하는지 몰랐는데 이런 은혜를 받게 하려고 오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들의 얼굴이 환해졌다. 그리고서 부랴부랴 몸단장을 했다. 그 뒤에 드는 생각, 이러려고 주님이 내게 바람을 불어 넣으셨구나. 어쩐지 여기에 오고 나니 그 바람이 갑자기 사라져서 이상하다 했는데 이분들 만나서 섬기라고 그러셨구나. 부족한 나를 쓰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렸다. 우리는 달리는 차 안에서 온갖 찬송으로 주님을 높였다. 살고 있는 나라는 달라도 주 안에서 한 가족된 기쁨이 충만했다. 그리고 나는 이날로 그들과의 동행이 끝났지만 이들은 남은 날의 일정을 무사히 소화하고 중국으로 돌아갔다.